안녕하세요. 이번 경진대회에 참여하는 프로파리 팀입니다. 저는 팀을 대표해서 발표를 진행할 김지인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희 작품에 대해 소개하고 작품 제작 과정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팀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팀 이름은 프로파리입니다. 저희 팀원이 얼마 전부터 아이패드를 가지고 싶어 하기도 했고, 이번 경진대회를 계기로 완성한 작품이 아이패드를 빨리 가지고 싶다는 팀원의 마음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것이기 때문에 팀 이름을 프로파리로 지었습니다. 팀 구성원은 미디어 콘텐츠 융합자율학부생인 저 김지인과 최나연 이렇게 두 명입니다. 이번 경진대회를 준비하면서 기획과 스토리보드 제작을 함께 했고, 저는 비디오보드와 배경 제작, 최나연 팀원은 캐릭터 제작과 영상 편집을 담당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작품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저희는 작품을 기획하는 과정에서 작품의 큰 주제를 아이패드로 정했습니다. 최근에 저희 팀원이 아이패드를 정말 가지고 싶어 해서 최근 최대 관심사가 아이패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런 저희 팀원의 최대 관심사를 살려 대주제를 아이패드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아이패드에 대한 로망이 가득한 팀원의 마음을 반영해 아이패드에 대한 로망을 소주제로 정했습니다. 작품의 제목은 The Pad이고 2D 애니메이션 방식으로 제작했습니다. 장르는 판타지이고 작품 콘셉트는 소주제와 동일하게 아이패드에 대한 로망입니다. 작품 길이는 2분 30초입니다. 이제 The Pad의 기획 의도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아이패드를 가지고 싶고 아이패드를 가졌을 때의 로망을 저희의 상상력으로 재미있게 풀어내고 싶었습니다. 아이패드를 갖고 싶어하는 마음을 저희만의 방식으로 재미있게 풀어내고 보는 이에게 재미와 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 작품을 완성하는 과정을 통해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과정을 직접 경험해보고 애니메이션 방식으로 저희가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을 작품에 표현할 수 있는 역량을 쌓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보는 이에게 저희가 보여주고자 하는 내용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는 작품을 완성하는 것을 최종적인 목표로 설정했습니다. 그럼 이 작품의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아이패드를 가지고 싶어하는 주인공이 아이패드를 사고 아이패드에 푹 빠지게 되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는 내용입니다. 저희는 주인공이 아이패드 사용에 푹 빠지게 되는 모습을 단순히 아이패드를 계속 사용하는 모습보다는 아이패드 속에 또 다른 세계가 있고 주인공이 그 속에 들어가 유튜브 요리 영상 속에서 음식을 맛보거나 레이싱 게임 속에서 직접 운전을 하는 등의 장면으로 그려냈는데요. 이렇게 유튜브와 게임 외의 기능들도 아이패드 속 세계에서의 경험처럼 표현한 것이 저희 작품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을 제작하면서 저희는 어도비에서 제공하는 포토샵과 애프터 이펙트 프로그램을 활용했습니다. 포토샵으로 그림 소스를 제작하고 애프터 이펙트로 영상을 편집했는데요. 저희가 작품을 기획할 때 복잡하지 않은 애니메이션을 구상했음에도 준비해야 할 소스가 많아서 그림 소스를 제작할 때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포토샵으로 그림 소스를 제작할 때 기본 브러쉬를 쓰기보다는 연필이나 색연필로 끄적인 거친 낙서 같은 브러쉬로 소스를 제작하고 싶었습니다. 거친 질감의 브러쉬를 찾던 중 마침 어도비에서 제공하는 무료 브러쉬 중에 저희가 찾고 있었던 느낌의 브러쉬가 있어서 그 브러쉬를 활용해 그림 소스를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저희가 작품을 기획할 때 상상했던 작품의 분위기를 구현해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작품을 완성하기까지의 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9월 초부터 작품 제작을 준비했는데요. 9월이 시작되면서부터 9월 12일까지 주제를 선정하고 주제에 맞는 내용을 구상했습니다. 주제를 구상하면서 정말 다양한 키워드를 떠올렸지만 그 중에서 어떤 키워드를 선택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때 키워드를 구상하면서 떠오르는 장면이 있으면 스케치를 하기도 했는데 떠오르는 장면을 스케치하는 과정이 주제를 정하고 내용을 구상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키워드 도출과 아이디어 스케치를 통해 구상한 내용을 바탕으로 9월 14일까지는 구체적인 장면을 구상하고 스토리보드를 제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구상한 내용을 바탕으로 각자 스토리보드를 그려와서 정리하는 과정을 거쳤는데 한 장면을 서로 다르게 그렸을 때 최종적으로 어떻게 그릴지 결정하는 데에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9월 23일까지 저는 비디오 보드를 제작해 작품의 전체적인 흐름을 확인할 수 있도록 했고, 채나연 팀원은 작품에 등장하는 캐릭터를 디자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체적인 기획을 모두 마친 후 10월 12일까지는 계속 영상에 필요한 배경과 캐릭터를 그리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서로의 그림을 피드백하면서 소스 제작에 대해 자주 소통했습니다. 약 2주에 걸쳐 완성된 소스로 10월 16일까지 영상을 편집했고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약 한 달 반이라는 길지 않은 시간 동안 하나의 작품을 완성해야 하는 것이 쉽지 않았지만 작품을 완성하는 과정에서 작품에 대해 꾸준히 소통한 덕분에 무사히 작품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완성된 작품을 보여드리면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완성된 작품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